주어는 앞에 오고 서술어는 뒤에 오고. 그치? 주어가 중요해요? 서술어가 중요해요? 서술어가 중요한 거야. 한국어는 서술어 중심의 언어. 그치? 그래서 넘겨보시면 그 다음에 국어의 분류 보면 국어가 형태상에 어디에 속한대요? 첨가어, 교착어. 그치? 여기서 이 첨가어, 교착어라는 얘기는 뭐가 발달됐다? 형식 형태소가 발달됐다. 그럼 형식 형태소에 뭐 있어요? 조사, 어미, 접사. 조사, 어미, 접사. 그래서 조사의 짝꿍은 체언, 어미의 짝꿍은 어간, 접사의 짝꿍은 어근. 음, 이렇게 세 개 했었잖아. 어근. 어? 그래서 한국어에는 조사, 어미, 접사가 형식 형태소, 형식 형태소가 발달했다 이러죠. 조사, 어미, 접사. 아, 그래서 보시면 예문이 형태소 나눈 거지? 그치? 형태소 나눠봅시다. 어떻게 나눠요? 형태소, 농악에는 우리 민족의 정서가 배어있다. 아래 이렇게 써있잖아. 근데 사선은 안 그어져 있잖아. 그러니까 형태소 나누는 거 사선 한번 그어봅시다. 농악, 애, 는, 우리, 민족, 의, 정서, 가, 배, 어, 잇, 다. 이렇게 나눠야지. 그지? 근데 엄밀한 의미에서 사실은 농악도 한자어고 여기서 이제 명사가 나와 있는 게 농악, 우리, 민족, 정서 이게 다 명사지. 그지? 근데 이제 엄밀한 의미에서 농악이랑 민족이랑 정서가 다 한자어죠? 그지? 근데 한자어는 한 글자 한 글자가 뜻글자이기 때문에 원래 엄밀하게 얘기하면 농이랑 악이랑 나눠야 돼. 그지? 민족도 민이랑 족이랑 나눠야 되고 정서도 정이랑 서를 나눠줘야 되는 게 원칙이긴 하지만 형태소 묻는 문제에서는 그것까지는 안 나오기 때문에 형태소의 개수를 묻는 문제에서는 다 한자어가 별로 나오지 않아요. 어? 한자어 안 나오고 그냥 왜 우리 기출문제법은 그러잖아. 뭐, 뭐 단팥죽을 사 먹자 뭐 이런 거 있잖아. 어? 그러면 단팥죽을 사 먹자 이런 데서는 한자어가 있다고 하더라도 단, 팥, 죽 이렇게 나누는 거지. 물론 죽이 한자어이긴 하지만. 그지? 어, 그렇게 되는 거고 이거는 그냥 농악 그냥 나눠주셔도 돼요. 어? 그래서 잘 나누셨어. 농악 그 다음에 애, 는이지. 애랑 는이랑 나눠야 되지. 그러니까 애랑 는이 조사지 여러분. 그지? 그러니까 아래에 이게 뭐야? 형식 형태소라고 써 있는 거지. 우리는 뭐죠? 우리는 그냥 대명사지? 그러니까 실질이지? 그 다음에 민족, 그 다음에 의 나왔지. 의도 뭐죠?
의, 조사지? 조사. 그러니까 형식 형태소인 거고, 그 다음에 정서, 가, 가는 뭐죠? 조사. 그 다음에 배어는? 배어는 뭐야? 기본형이 뭐지? 그치, 배다. 그래서 배, 어, 얘는 뭐야? 어, 간. 어간, 어미. 그지? 있다도 나누면 it은 어간, 얘는 어미. 그지? 어간은 실질 형태소, 어미는 형식 형태소. 그랬었죠? 그래서 그렇게 나눠주셔야 되죠. 그지? 그 다음에 이제 계통상의 분류는 한국어가 어디에 속한대요? 알타이 어족에 속한다라고 얘기하죠. 결국 알타이 어족의 특징은 한국어의 특징인 거야. 그지? 그냥 한국어의 특징으로 보시면 되죠. 음. 실전 문제는 이따가 여러분이 푸시고 그 다음에 넘어가서 십이 쪽에 보세요. 십이 쪽에 음운론 있는 것 좀 볼게요. 그래서 문법에 맨 처음에 나오는 최소 단위가 여러분 뭐라고? 음, 운으로부터 시작하는 거지? 그래서 음운론의 단위가 어디부터 어디까지야? 음, 운이 모여서 음, 절이 되는 거. 그래서 음절이 다시 모여서 그치, 형태소. 그 다음에 형태소가 모여서 단어, 단어가 모여서 어절, 어절이 모여서 문장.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음운론의 단위는 어디까지야? 여기까지야. 우리가 보통 음운론이다 하면. 그럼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음운론에서 여러분이 알아야 될 건 뭐죠? 이 음운과 음절까지 해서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될 거는 음운의 정의. 그러니까 생각해. 일 번 음운의 정의. 그러니까 음운이 뭐고 음절이 뭐고 정의 아셔야 되지. 그 다음에 이 번에 뭐라고 뭐 아셔야 돼? 그러니까 음운, 음운의 종류. 이게 뭐 있지? 자음, 모음. 아, 물론 비분절 음운의 소리의 길이도 있기는 하지만 자음, 모음 있지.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게 뭐야? 자음표, 모음표 있지? 정확하게는 모르더라도 자음표, 모음표 아셔야 되지. 그지? 그러니까 자음의 표, 그 다음에 모음, 특히 모음은 이제 단모음표 아셔야 되지. 이 자음과 모음의 표를 알아야지. 그 다음에 삼 번이 뭐가 되는 거야? 음운의 개수. 가끔 나오는 거. 어? 음운의 개수. 그지? 음운의 개수를 따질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 하셔야 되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음운에 대한 기본적인 거지. 그 다음에 이제 뭐 음절 구조 이건 있는데, 그 다음에 음절, 음절. 어? 그러니까 정의, 그러니까 음운과 음절의 정의, 그 다음에 자음 모음표, 그 다음에 음운의 개수 세는 거, 어? 까지 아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뭐예요? 사 번이 음운론의 핵심이 음운의 변동.
음운의 변동이 중요하잖아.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음운의 변동과 같이 연결지어서 우리가 기억하셔야 될 게 표준 발음법. 그지? 우리 뒤에 예전에 어문 규정에서 어? 표준 발음법, 한글 맞춤법 이렇게 나갈 때 표준 발음법 이렇게 다섯 가지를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음운과 음절의 정의, 그 다음에 자음과 모음의 표, 그 다음에 음운의 개수, 음운의 변동, 표준 발음. 그지? 그 다음에 이제 그 긴 소리, 짧은 소리는 지금은 안 외우셔도 돼. 지금은 안 외우시고 나중에만 좀 보시면 돼요. 불 나는 게 길어, 짧아? 제가 이 얘기는 했지. 불 지르는 게 길어, 짧아? 길다고 그랬지. 그러니까 불을 막 끄는 거, 막는 건 짧다고 그랬지. 그지? 지르는 게 길다고 그랬어. 어, 그 정도 아시면 되죠. 그래서 보시면 음운의 정의 어떻게 내리죠? 그러니까 방화가 길다고. 홍거나 방화 <laughs> 할 때 방이 어떻다고. 길어야 된다고. 어? 그지? 그 다음에 그 재난을 막는 게 뭐야? 방제지, 방제. 할 때는 방이 어때? 짧다고. 어. 그래서 얘기한 거야. 불을 내는 게. 소화기는 길어, 짧아? 소화기. 짧아야지. 화재는 길어야지. 그지? 내가 기억날 거야. <laughs> 이게 기억이 날 거야. 그래서 음운의 정의 어떻게 내려요? 음운의 정의? 그렇지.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최소의 단위다. 이렇게 정의 내리지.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최소의 단위. 그지? 그래서 음운의 정의. 그 음운의 여러분 십이 쪽에 일 번부터 맨 위에 음운의 정의 나와 있고 일 번부터 오 번까지 한 번만 읽어보세요. 여기서의 음운은 구체적인 게 아니라 추상적인 거야. 추상적인 거야. 심리적이고 관념적인 거래. 어? 그러니까 우리가 기억이라고 얘기하면 실제로 기억이 있는 게 아니라 내가 머릿속에서 기억, 어? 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운보다 음운은 추상적인 거고 음절은 구체적인 거야. 어? 사람의 발음기관을 통해서 나온 발음의 덩어리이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보시면 모든 사람이 동일한 음가로 생각하는 소리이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아 발음, 응? 혹은 뭐 그런 거 있잖아. 쌀 있다고 해도 이거 경상도 분들은 쌀이라고 잘 발음 못 하잖아. 살 그러잖아. 어? 그런다고 해도 똑같이 쌀이라고 쌍시옷이라고 기억한다라는 거야. 머릿속으로는. 사람마다 목소리도 다르고 발음도 조금씩 다르다고 하더라도 그 다음에 문자로 나타낼 수 있도록 그 수가 한정되어 있고 역사적 전통적인 소리이다. 그 다음에 같은 소리를 여러 사람이 조금씩 다르게 발음해도 다 같은 것으로 인식한다. 그지? 그 다음에 말의 뜻과 관계되어 뜻의 차이를 나타내는 소리이다. 그랬어요. 어? 그러니까 음운과 비교해서 참고해 보시면 음성 있잖아. 음성이 개별적이고 구체적이라고.
어? 사람의 발음기관을 통해서 나온 거니까. 그래서 음운의 종류, 그 다음에 자음, 모음 있죠? 자음, 모음, 자음 열아홉 개, 모음 스물하나. 어? 자음은 예사소리, 된소리, 거센소리, 모음은 단모음, 이중모음 이렇게 있죠. 그 다음에 십삼 쪽에 가시면 참고해 보시면 분절음운과 비분절음운, 분절음운의 자음과 모음, 비분절음운의 소리의 장단, 그지? 소리의 장단도 뜻의 차이를 구별하니까요. 사람의 신체와 관련되는 게 길다고 그랬어? 짧다고 그랬어? 짧다고 그랬죠. 눈 기억하세요. 눈. 하늘에서 내리는 눈이 길잖아. 하늘에서부터 땅까지. 그지? 근데 사람이 하는 말은? 그러니까 그거 헷갈리지 말라고. 내가 이게 사람이 하는 말은 신체는 아니잖아. 입이 아니잖아. 입이. 어? 그러니까 말은 어느 게 길어? 사람이 하는 말이 길다고요.